네. 국내에서는 이렇게 은 다루시는 분이 거의 드문 만큼, 네. 그래서 많아져서 네, 은, 네, 뭐 칠을 작업하는 작가분이 정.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공예디자인문화진흥원의 공예본부 황호비 주임이라고 합니다. 어, 저희 한국공예디자인문화진흥원은 문화체육관광부 산하 공공기관으로 국민적 삶의 질 향상을 위해서 공예 분야와 디자인 분야, 전통생활문화 분야까지 다양하게 소개시켜드리는 그런 활동을 하고 있는 기관입니다. 어, 네, 이번에는 공예 유통망 구축 사업의 일환으로 저희가 이런 행사에 참여하게 되었는데요. 어, 온라인과 더불어 오프라인까지 어, 국민들이 공예품을 좀 더 다양하게 접근할 수 있도록 저희가 이런 행사에 참여하게 되었고, 어, 스물여섯 명의 작가분들을 모셨습니다. 그래서 이백삼십여 점의 공예품을 이번 행사에서 만나보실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어, 저희가 작년에는 제주 지역에서 이런 행사를 한번 참여를 했었고요. 이제 수도권이 아닌 그런 지역에서도 국민들이 이런 공예품들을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다 보니까 파주라는 도시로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이번 행사를 참여하고 또 준비하는 과정에서 작가분들의 작업실이라든지 판매처들이 수도권에 집중되어 있는 것들을 많이 느낄 수 있었는데요. 그 부분들을 저희가 앞장서서 좀 개선하고 또 확장시키는 사업들을 꾸준히 이어간다면 지역에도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다음 사업들도 준비를 하고 있는데, 저희가 공예 창작 지원센터라고 해서 지역에 지금 다섯 개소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유통 판매 활성화 차원에서 그런 지역의 거점들을 좀 활용해서 이런 플랫폼들을 좀 더 확장을 해 나가고 이런 행사들을 좀 더 다양한 곳에서 보여줄 수 있는 시간을 저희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작년엔 제주에서 제주 아트 디자인 페스타를 어, 감독을 맡아서 진행을 했었는데 많은 사람들이 공예에 대해서 우리나라 공예가 이마만큼 올라왔다 라는 거에 대한 놀라움이 있었는데 지역에서 보-, 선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몰랐던 거죠. 지금 파주 같은 경우에도 그러지 않을까. 지역에서는, 어, 보고 싶어도 볼 수 없는 니즈들이 있죠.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지역에서 미술이라던가 공예들이 계속 선보이면서 사람들이 알게 할 수 있는 인식의 기회를 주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공예는, 어, 손으로 만든 그 모든 것들이잖아요. 그랬을 때 이 공간에 들어오시면 이게 작품인가? 라고 생각할 만큼 커튼, 침구, 뭐 향, 컵 모든 것들이 베딩까지 다 작품이에요.
그냥 놓칠 수 있는 것들이죠. 근데 지금 놓여져 있는 모든 것들이 공예라는 것. 아, 공예가 어려운 게 아니구나. 단 우리나라 작가들의 손으로 만들어진 그 모든 것들이 공예이고, 그리고 공예는 건강함을 추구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건강한 생태계 그리고 건강한 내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좋은 소재들 그리고 좋은 사람이 만드는 것들을 함께하면 좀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고요. 지금 총 열아홉 평 안에서 이백삼십여 점이 어떻게 있지? 라고 생각하는 게 사실은 관전 포인트죠. 모든 것들이 다 공예다.
나비스.